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전기도 법문 잡아함경 천구백육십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사백오십팔 인경에서 모든 비구들이여 만약 모든 사문바라문이 이러히 삶에 안주하며 위험한 생각들을 하면서도 버리고 떠나기를 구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고 토해내지 못한다면 저들은 즉 현재법의 고통에 머무르며 괴로움이 있고 걸림이 있고 번뇌가 있고 번열이 있으며 몸이 무너지고 목숨을 마칠 때에는 악취 가운데 생하느니라. 악취는 악도를 이야기를 하죠. 지옥악의 축생. 음, 나아가서 어, 오취다라고 하면 결국 천상 인간까지 포함이 되는 건데요. 음, 일반적으로 악도다라고 하면 지옥악의 축생을 이야기를 하죠. 비유하면 마치 성읍이나 마을에서 멀지 않은 넓은 벌판에 큰 불이 갑자기 일어난 것과 같나니 저곳의 불을 능히 끌 수 있는 힘을 가진 자가 없다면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이니라. 불을 끌 수 있는 힘을 가진 자가 없다면 알아야 한다라고 했어요. 여시제사문 바라문 안어생 생위험상 신괴명종 생악취 중이라. 이와 같이 모든 사문 바라문이 생에 안주하여 위험한 생각을 한다면, 살기 위해서 위험한 생각을 한다면 몸이 무너지고 몸을, 어, 명을 마치면 악취 중에 태어나느니라. 제비구 유인생 출요상 비무인이라. 모든 비구여, 인이 있어서 원인이죠. 구함에서 떠나는 생각이 생기나니 인이 없는 것이 아니니라. 운하유인생 출요상 위출요계 연출요계 생출요상 출요욕이라. 어떤 것이 인이 있어 구함에서 떠나는 생각이 생기는가? 이른바 구함에서 떠나는 세계이니라.
구함에서 떠난 세계를 인연하여 구함에서 떠난 생각과 구함의 욕망이 떠남이 생하며, 구하고자 하는 생각과 욕망이 떠난다는 거죠. 출요각, 출요열, 출요구, 위피해자, 출요구시 중생 삼처 생정 위신 구심이라. 구함의 자각을 떠나고 구함의 번뇌를 떠나고 구함의 구함을 떠나고 이른바 저 지혜로운 사람이 구함의 떠남을 구할 때 중생들은 세 곳에서 발음을 생하나니 소위 몸과 입과 마음이니라. 자, 우리 일반적으로 몸과 입과 뜻이다라고 표현을 하죠. 피여시 생정인연이 현법낙주 불고 불애 불뇌 불열 신괴명종 생선취중 심영인연 생출요상이라. 이와 같이 저 바른 인연을 생하고는 현세 법락에 머물러 고통이 없고 걸림이 없고 번뇌가 없고 타는 것이 없으며 몸이 무너지고 목숨을 마친 뒤에는 선취에 태어나느니라. 자, 우리 육도 가운데에 천상, 인간, 수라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것을 이름하여 구하는 생각을 떠나는 인연이라 하느니라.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떠나면 선취에 나고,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떠나지 못하면 악취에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운하 인연 생불에 불해상 위불해계야. 어떠한 인연으로 성냄이 없고 해침이 없는 생각을 하는가. 이른바 해침이 없는 세계이니라. 불해계 인연 생불해상 불해욕 불해각 불해열 불해구 피해자 불해구시 중생 삼처정 위신구심이니라. 해침이 없는 세계를 인연하여 해침이 없는 생각, 해침이 없는 욕망, 해침이 없는 지각, 해침이 없는 번열, 해침이 없는 구함이 생기며 저 지혜로운 사람이 해침이 없음을 구할 때에 중생은 세 곳에서 발음이 생기나니 이른바 몸과 입과 마음이니라. 우리 일반적으로 몸과 입과 뜻이다라고 하는데 결국 몸과 입과 마음이니라 라고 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이 채널 기도 이 채널 법문 잡아함경 천구백육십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